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동네까지는 아니고요. 저희 동네에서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여기 말레이시아랑 중국 우정공원이라고 하는 곳에 지금 나왔거든요. 네, 지금 앞에서 중국 분들 기체조라고 하나요? 저런 거? 예, 저런 것도 하시는 것 같고요. 지금 한 8시 좀 넘은 것 같은데, 공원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도 지금 처음 여기 와본 거거든요. 예, 한번 좀 걸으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굉장히 신경을 쓴 공원 같거든요. 지금 저기 음악 틀어놓고 춤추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름 굉장히 <laughs> 근사합니다. 네, 이렇게 앞에 큰 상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사라왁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쿠칭이 사라왁주의 주도입니다. 예. 나무들도 굉장히 멋집니다. 나무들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지금 저 뒤쪽에 연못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네, 이렇게 한자로 <laughs> 써 있는데 제가 한자에 좀 약합니다. 예. 네, 바람도 좀 불고 시원합니다. 저기 산책로도 있고, 네, 저도 한번 산책로를 돌아볼까 합니다. 나무들이 아주 쭉쭉 시원하게 잘 뻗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잉어 같은 게 많은가 본데요. 예, 잉어 비린내가 좀 나네요. 여기 산책로가 있으니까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 평일 저녁 시간인데, 예, 굉장히 좋네요. 뭐 이렇게 가족 단위로도 많이 나와 계시고 연인들도 많이 보이고, 예. 그리고 이렇게 산책하기 위해서, 예, 저희 가족처럼 이렇게 많이, 예, 나왔네요. 뭐 그래도 여기 연못에선 조금, 예, 비린내가 좀 납니다. <laughs> 제가 개코도 아닌데, 네. 그래도 정화 시설인 것 같아요. 연못. 예, 물 색깔은 뭐 지금 저녁인데도 뭐 완전히 아름다울 정도로, 예, 물 색깔이 탁한데요. 네. 지금 퐁당하는 거 보니까, 네, 지금 여기 물고기들이 꽤 많네요. 이 비린내가 괜히 나는 게 아니었네요. 정말 지금 이 앞에도 물고기가 완전 막 떼로 보입니다. 지금 어두워서 그런데, 어우, 이 물고기가 엄청 많은데요. 예, 지금 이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우, 엄청납니다. 뭐 엄청나. 예, 그냥 큰 물고기들 같은데, 예, 이거 뭐 붕어라고 해야 되나요? 어우, 엄청나. 지금 예, 막 파닥파닥 보이시죠? 아, 예. 얘들아 좀 한번 나와볼래? 예, 예, 예. 지금 예, 막 보이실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예. 이 녀석 봐라. 와, 엄청 큰데요? 와. 예. 아까 제가 뭐 잉어 비린내 같은 거 난다고 그랬는데, 정말 엄청납니다. 예. 네. 이제 <laughs> 예, 산책로도 잘 돼 있고, 공원이 어쨌든 되게 관리가 잘 된 공원 같습니다. 여기는 아마 쿠칭에서 가장 좋은 공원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네. 꼬맹이 친구들 막 물고기 막 만지고 <laughs> 먹이를 주는 건지, 예. 예, 물고기 막 여기 파고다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요. 네, 예쁘네요. <laughs> 여기 이렇게 No fishing이라고 아예 <laughs> 표지판이 있네요. 네. 정말 막 손으로 이렇게 넣으면 그냥 막 잡힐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물고기들이 많습니다. 파고다. 저쪽에도 또 보이실지 모르지만 음악 소리 나오면서, 예, 저쪽에도 입구가 있는 것 같고, 뭐 이런, 저걸 뭐라고 하지? 이렇게 중국 분들 모여서 많이 저렇게 공원마다 가면 아마 다음 주에는 저도 저기 무리 중에서 저거 하고 있지 않을까요? 네. 여기 한번 또 산책로 있으니까 가보려고 합니다. 저녁 때 여기 산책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동네에서는. 이 말레이시아 쿠칭만 그런 게 아니라 말레이시아 자체가 이렇게 뭐 특별하게 동네에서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예. 굉장히 예, 인도가 잘 돼 있지 않고 웬만한 동네에 이렇게 계획된 정말 신도시급 아니면 그런 곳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쿠칭도 그렇고요. 저희 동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정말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와이프랑 저녁 때 웬만하면, 예, 뭐 말레이시아가 안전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닌데 저녁 때 뭐 나올 일이 특별히 뭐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나오길 잘한 것 같네요. 네. 공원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정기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예, 걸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원이 그냥 제가 뭐 잘 관리됐다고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우, 여기 정말, 예, 정말 공원 잘 돼 있네요. 제가 뭐 영상 잘 못 찍는 건 아실 테니까, 예. 하지만, 예, 제가 지금 저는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근데, 굉장히, 예, 좋습니다. 나무들도 뭐 엄청납니다. 와.
예, 저기 이렇게 뭐 보이시나요? 어떻게 막 단체 체조 같은 거 하는데 예전에 <laughs> 와이프랑 같이 아쿠아로빅 예, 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다 아주머니들의 저 혼자만 남자여가지고 아주 예, 지금 저렇게 모여서 예, 체조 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다른 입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쪽은 뭐 예, 이렇게 보면 예, 아주 멋지죠? 예, 이렇게 지금 공원 전체 모습. 네, 그냥 한번 예, 공원 저도 처음에 걸으면서 한번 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